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천시 교통과 교통지도팀 남태용이라고 합니다.
최성욱이라고 합니다. 불법 주정차 지도 단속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불법 주정차 지도단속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하반기 인사 발령되면서 업무가 바뀌었어요. 지금 홀가분합니다.
지금 일주일도 안 되는데 어제 약간 말꼬리를 계속 잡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얘기한 적 없는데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일단 그랬습니다. 오래 있고 싶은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틀고 단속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완판 사진이 나와요.
고정형 씨씨티비 같은 경우 지금 순천에 백십여 대 정도 있는데요. 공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 찍고 있잖아요. 점심 유예 시간 제외하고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한번 찍히고 그 다음에 십 분 후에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이제 저희 쪽으로 이제 그 자료가 넘어와요. 그렇게 이제 부과되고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고 있어요.
제 오 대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은 지금 소화전이랑 교차로 모퉁이, 버스 정류소, 그리고 횡단보도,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추가로 인도, 순천시는 인도까지 해서 절대 주정차 금지 구역으로 하고 있고, 주정차 금지 구역 오 대에 들어가면 안전신문고로 신고하셔도 되니까 그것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민원 전화가 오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화가 나 있어요. 보통 문의 전화가 와야 되는데 저희는 <laughs> 부과된 상태에서 전화가 오니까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논쟁을 하시자고 분도 <laughs> 계시고, 아직 많은 통화를 한 거 아닌데 이제부터 이제 시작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화가 나 있으시니까 그거를 최대한 들어드리려고 하는데 통화를 한번 끝나면 좀 힘이 많이 빠지긴 하더라고요.
네. 이제 예를 들어서 주차장 입구를 막고 있거나 한 차량 때문에 못 나가고 있을 때 답답하니까 저희 쪽으로 전화를 하시는데 저희는 그걸 처리할 근거가 없어서 못해요. 근거가 도로교통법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사적 분쟁의 내용인데 공권력이 나서서 해드릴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납득시켜 드릴 때가 좀 힘들죠. 이제 민원인분은 무작정 교통과니까 해달라, 그걸 할 수 없음을 납득시켜 드려야 되니까 경찰서에 전화 오면 저희 쪽으로 돌려요. <laughs> 일반 부과가 사만 원이고 소화전은 팔만 원, 어린이 보호구역은 십이만 원이거든요. 그 금액에 맞게 욕을 먹는. <laughs> 반년간 욕은 한 세 분? 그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제가 좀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laughs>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